그 저기 북촌문화센터는 지금은 이제 그 종로구에서 매입해서 북촌의 그 문화와 전통 이런 거 교육도 하고 이제 소개도 하고 이런 곳입니다. 근데 원래 저희가 어느 집이냐면 탁지부, 조선 말기에 지금 한 백 년 됐어요, 저 집이. 탁지부면 지금의 재경원 재무부예요. 어, 그 재무관이 지은 집이에요. 그래서 저 집을 원래 민재무관댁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, 그 지나서는 그 사람보다는 그 사람 부인이 더 이름이 유명해졌어. 그 부산 그 사람 부인의 이름으로 무슨 어떻게 유명하냐면 계동마님댁 이걸로 유명해요. 계동마님댁으로. 왜 그 사람이 유명하냐? 그 사람이 열여섯 살에 시집을 왔는데 아들을 여섯 명을 낳았어. 그러니까 그 당시는 아들 선호하는 게 많잖아요. 저 집을 되게 부러워한 거야. 다 저 집에서 살고 싶은 거예요. 결국은 저기서 그렇게 오래 못 살고 이제 이사 가줬어. 저기서 딴 사람 친구한테 주고. 예, 그런데 그 부인이 그 열여섯 살에 시집을 하고 오십 년을 시어머니를 모시고 살았는데 팔십 세가 돼가지고 책을 썼어. 책을 써, 물론 자기가 책을 쓴 건 아니고 구술을 하고 출판사에 한 거지. 예, 그 개동마님이 먹은 여든 살 이걸 책을 썼는데, 그 자기가 살아온 그 시간 동안에 양반가의 음식이나 전통 문화 이런 게 다 들어가 있고 저 집을 지은 과정 이런 게 다 들어가 있는 거예요. 예, 그래서 이제 그 사람들이, 그 사람이 훨씬 유명해졌어요. 그 사람이. 예, 원래는 저 지금 있는 거는 원래 집에 한 삼분의 일 규모밖에 안 되는 겁니다. 어, 저게 나름대로 사랑채 안채 있고 하니까 잠깐 들어가서 한번 보고 화장실 가실 분 가시고 그러죠. 이종복 씨 여기 뭐 쉬하는 것 같아. 여기 보면 여기가 이제 사랑방이라고 그러니까 저희가 안채인데, 예. 그 사랑방 하면 사랑이란 소리가 우리나라 말이에요, 한문이?
우리나라 말.
우리나라 말?
사랑은 우리말이지.
우리나라, 우리나라 말 같으면 내가 물어봤겠어? <laughs>
대답을 하면서도
한문이죠, 사랑방. 사자는 집사자고 낭자는 행랑낭자. 예, 그래요. 예, 그래요.
그래서 나 하면
화장실? 바로 집에 들어가면 여기 이제 남자들 공간이죠. 그래서 이제 항상 문간에 있어요, 사랑방은. 지금 여기 저쪽이 안채인데 이제 밤이 나지막하잖아, 그죠? 그 나지막한 거는 안에서 이제 안방마님이 수시로 이제 발뒤꿈치를 들고 보는 거지. 사랑방에 손님 왔나 안 왔나. 네, 이쪽으로.
이 나무도 그때 그, 저, 붙이는 거 아니야?
네, 별장에. 별장에 누가 거쳐요? 어, 할머니랑 딸이 거처하는 거죠, 그죠?
만.
그러니까 안방마님하고 가까이 있어야겠지. 예, 그래서 같이 붙어 있는 거예요. 예. 그 행랑채는 원래 사랑방 들어가는 문, 문가에 이렇게 쭉 있는 데가 행랑채죠. 이 행랑채가 줄게 늘어졌다 해서 그 행랑으로 쫙 가면은 막 뛰어가면 뭐예요? 줄행랑이지, 줄행랑. <laughs> 그런 거죠. 예, 그래요. 이 정원이 있으면 이 안에 나무를 심으면 이 한자가 무슨 한자예요?
그건 아내께 나무 먹자고 겉에 입구자가 안에 나무 먹자고. 에? 곤란한다는 곤자예요, 곤자.
곤, 곤자, 곤.
곤란하다는 거. 어, 그래서 이 정원에는 앞정원에는 나무를 안 심어. 맨날 안 심었다는 거예요. 예, 또 남은 대문, 문자 이 안에다가 나무 목자 써 무슨 글자야? 한자잖아. 한가롭게 할 일 없이 맨날 백수를 운다고 안 쓴다는 거예요. 이제 그런 얘기가 있어서 우리는 정원을 뒤에 하지. 그죠? 어, 근데 이제 서양 정원이 처음 들어온 거는 앞마당에 들어온 거는 언제냐? 우리 덕수궁 가봤잖아. 그 분수대 앞에 있는 정원. 그죠? 그게 처음 들어온 거예요. 그 분, 분수라는, 분수라는 것도 처음 왔고, 우리는 그 조선시대는 다 그 이 자연의 순리, 또 물은 위에서 아래로, 그런데 분수는 밑에서 위로 올라가잖아요. 희한한 거지, 그지? 예, 그런 이제 이 기억을 보면 이렇게 보면 되고, 또 전통 한옥을 보면은 우리가 그 못, 못이 없잖아. 그렇죠? 건축가 이렇게 얼갱이를 쓰죠, 그죠? 이렇게. 어, 그래서 여기 보면, 여기 보면은 이, 이거, 이거 나무가 이거보다 크잖아. 그러죠? 여기 못이 없어요. 이거를 빼내면 나머지 게 자연적으로 싹 빠지는 겁니다. 그러니까 여 우리 건축교육 교수 계시네. 여 번호를 일 번, 이 번 이렇게 매기는 거지. 그러니까 저 한옥, 한옥은 옮겨 심을 수도 있고 다시 심을 수도 있고 그렇잖아, 그죠? 어, 그래서 그렇죠.
번호, 번호 매기가 아주 까다로웁니다.
그러니까 딱 끼워 맞추는 거죠. 옮겨가지고. 어.
재동에 살던 유진경은 탁지부 재무관을 지낸 남편 민형기와 사별 후 혼자 외아들 민경휘를 키웠고 아들이 장성하자 며느리 이규숙을 맞아들였다. 유진경은 태어날 손주들을 위해 계동에 있는 홍판서 댁으로 알려졌던 집을 사들였다. 그러나 집이 낡아 아예 헐어버리고 천구백이십이 년 본채인 사랑채와 안채를 건축하였다. 십여 년 사는 동안 며느리 이규숙이 삼남 일녀를 낳자 삼 대를 독자로 이어오던 손귀한 집안의 자손이 많아진 경사가 났다. 딸만 많았던 민경휘의 지인이 아들을 잘 낳게 된다고 소문이 난 계동집을 자신에게 팔라고 끈질기게 설득했다. 민경휘는 손수 집을 지은 어머니에게 미안했지만 결국 집을 넘기고 재동으로 이사를 했다. 민경휘의 아내 이규숙은 이사한 이후에도 아들 셋을 더 낳아 슬하에 육남 일녀를 두었으나 민경휘에게 집을 팔라고 사정해서 이사해온 지인은 딸만 더 낳았다고 한다.